네, 오늘 저희 개봉 날인데 이 서울의 봄에 대한 관심과 기대로 이렇게 많은 분들이 극장에 찾아주시고 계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괜찮은 영화인가요? 네, 당연하죠. <laughs> 감사합니다. 대한민국 국민은 모두 서울의 봄 편입니다. 라고 저렇게 판넬을 만들어 주셨네요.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의 귀한 시간에 보답된 서울의 봄 되었길 바라고요. 여러분들 마음속에 이 대신을 계속해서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서울의 봄 연출한 김성수입니다. 첫날 서울의 봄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. 여기 세 분 계시지만 저희 영화에 굉장히 많은 배우들이 나오는데 다 연기들 잘하시죠? 네, 정말 많은 배우들이 이 영화의 내용을 재현하기 위해서 진짜 이렇게 다 마음으로 헌신하는 마음으로 참여해 주셨어요. 저는 감독으로 그런 멋진 배우들과 일하는 게 너무 행복했습니다. 여러분들이 근데 재밌게 보셨다니까 큰 보람을 느낍니다. 그리고 오늘 돌아가시는 길에도 다 이제 무사히 잘 돌아가시고 또 올 겨울에 감기 걸리지 마십시오. 감사합니다.